네, 존경하는 백만 창원 시민과 선배 동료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송동 용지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박해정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사회에서 여전히 소외되고 있는 농아인을 위한 쉼터 조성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농아인들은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들이지만 장애에 대한 사회적 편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 농아인들의 경우 일반 경로당을 출입하지 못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물리적 접근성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들에 대한 놀림과 무시 같은 사회적 배제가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농아인 어르신들에게 한여름의 무더위나 겨울의 한파를 피할 수 있는 쉼터는 필수적인 복지시설입니다. 하지만 창, 현재 창원시에는 농아인들이 쉴 수 있는 전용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 시에는 구창원, 마산, 진해 지역별로 세 곳의 수어 통역센터에서 농아인들의 통역을 지원하고 있지만 센터에는 사무실과 강의실 용도의 공간만 있을 뿐입니다. 일반 시설을 이용하지 못하는 농아인들에게도 그들만의 편안한 쉼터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공간 제공을 넘어서 그들의 인권과 삶의 질을 보장하는 복지 실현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현재 여러 지방자치단체에서 농아인을 위한 쉼터를 운영하며 긍정적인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에서는 전체 이십오 개 자치구 중에서 스물두 개 자치구에서 농아인 전용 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성동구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농아인을 위한 전용 여가 공간으로 농아인 쉼터를 마련하여 농아인들에게 문화, 체육 등의 다양한 프로, 프로그램과 휴게 장소를 제공하고 올해부터는 수어도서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에서는 이천십팔 년부터 도내 육십오 세 이상 청각 언어장애인들에게 전문적이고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목포시, 순천시, 광양시에 농아 노인복지센터를 설치하여 상담, 재활, 여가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고 농아 어르신들의 쉼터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경기 남양주시에서는 이천십구 년 구월에 농아인 쉼터를 경기도 최초로 개소하여 농아인들의 권익 향상과 수어 환경 개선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휴식 공간뿐만 아니라 평생교육과 직업 연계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광주광역시에서도 광산구를 비롯한 다섯 개 전자치구에서 농아인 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전국적인 사례를 통해 농아인들의 쉼터는 언어 청각 장애인을 위한 필수적인 시설이며 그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창원시에 등록된 농아인들의 수는 이십삼 년 시월 기준으로 약 칠천팔백구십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청각과 언어장애를 가지고 있는 농아인들은 일반 농아인들과 다르게 소통 수단이 제한적입니다.
수어와 구담, 필담만을 통해 의사를 전달해야 하던 그들, 그들은 일상에서의 활동과 사회적 교류에 제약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이 사회와 더욱 원활하게 소통하고 자신의 권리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이들을 위한 전용 쉼터가 절실합니다. 농아인 쉼터는 단순히 머무르는 공간을 넘어서 그들의 고립을 해소하고 사회와의 연계를 강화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청각 언어 장애인들의 교육과 직업 연계를 통해 자립을 도울 뿐만 아니라 이들이 사회의 동등한 일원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복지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장애인복지법은 제일 조에서 장애인의 인간다운 삶과 권리 보장을 위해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농아인들도 우리와 같은 시민으로서 동등한 복지를 누릴 권리가 있으며 그 창원시는 그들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농아인을 위한 쉼터 조성은 그 권리를 실현하는 첫걸음이며 더 나아가 우리 사회가 장애에 대한 편견을 극복하고 포용하는 사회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늘진 곳 없이 평등한 장애인 복지 실현의 창원시를 만들기 위하여 농아인 쉼터 조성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면서 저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